세계에서 가장 믿기 어려운 사실 top ten. 세상에는 믿기 힘든 놀라운 사실들이 많습니다. 오늘은 그 중에서도 top ten을 소개해드립니다. 십이 위. 떠다니는 강. 호주 트레비스 호수에서는 물이 너무 짜서 가만히 있어도 몸이 둥둥 뜹니다. 구 위. 인간보다 많은 박테리아. 우리 몸에는 약 삼십구조 개의 박테리아가 살고 있습니다. 우리 세포보다 더 많습니다. 팔 위. 초신성의 잔해. 초신성 폭발 후 남은 별의 물질은 티스푼 하나만으로도 십억 톤이 넘을 수 있습니다. 칠 위. 춤추는 벌들. 벌들은 춤으로 꽃이 있는 방향과 거리를 전달합니다. 이를 waggle dance라고 합니다. 육 위. 팽창하는 우주. 우주는 지금도 커지고 있고 그 속도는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. 오 위. 늙지 않는 바닷가재. 로브스터는 노화로 자연사하지 않습니다. 이론적으로는 영원히 살 수 있습니다. 사 위. 인간보다 많은 개미. 지구에는 약 이억 마리의 개미가 살고 있습니다. 인간 한 명당 이백오십만 마리꼴입니다. 삼 위. 바나나는 나무가 아니다. 바나나는 세계에서 가장 큰 풀에서 자라는 열매입니다. 이 위. 금은 먹을 수 있다. 순금은 독성이 없어 먹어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요리나 술에 금가루를 넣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일 위. 인간의 뇌는 슈퍼컴퓨터보다 강력하다. 우리 뇌는 초당 일경 번의 연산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일부 슈퍼컴퓨터보다 강력합니다. 믿기 어려운 사실들 신기하지 않나요? 더 흥미로운 이야기 다음 영상에서 만나봐요.